옆에 샌프란시스코 클릭 하게 되면 와, 이 초록색 배경에 있는 부분의 모습이 쏙 빠지면서, 네, 안녕하세요. 이조교 인사드립니다. 벌써 크로마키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정말 많은 강사님들이 쓰고 있는 줌, 줌에서 어떻게 우리가 크로마키를 활용할 수 있는지, 우리가 특히 배경, 가상 배경을 선택해서 강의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에 대해서도 제가 보여드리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과적인 배경을 없애는 방법 말씀해 드릴 거예요. 지금 일단 우리 선생님들이 보고 있는 화면, 제가 줌 화면을 같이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보통은 우리가 배경, 배경을 지금 제 모습 뒤에 있는 이 배경이 마음에 안 든다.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하단에 비디오 부분을 이제 클릭을 해서 배경을 우리가 바꾸곤 하죠. 오른쪽에 살짝 위로 올라가 있는 이 화살표를 누르면 가상 배경 선택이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가상 배경 선택 한번 클릭해 볼게요. 클릭. 네. 그러면 다양한 그 줌에서 제공하고 있는 그 다양한 배경을 우리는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흐리게, 그럼 뒤에 있는 배경이 흐려지죠. 그리고 옆에 있는 뭐 샌프란시스코, 옆에 grass, 그러니까 숲풀에 있는 그런 영상이죠. 근데 우리가 뒤에 있는 배경을 없애다 보니까 어 약간 이제 부작용이 생겨요. 이제 자세히 보면 확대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가의 부분, 내 모습이 잘 따여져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일부분 뒤에 배경이 보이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비단 제 모습이 애니메이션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을 충분히 인지하고 계실 거예요. 뭐 깔끔하게 없어지는 게 아니라 내 얼굴의 일부가 사라지고 있다던가, 아니면 뒤에 있는 내가 없애고 싶은데 뒤에 있는 배경이 나타난다거나, 아, 이러면 뭔가 많이 이제 아쉬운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크로마키, 어, 녹색 천이나 아니면은 파란색 또는 빨간색 천, 그 배경을 활용해서 우리 모습을 없애곤 하는데요. 우리 배경을 없애고 우리가 원하는 배경을 넣곤 하는데요. 제 뒤에 크로마키 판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뒤에 배경을 아예 없애버리고 다시 끄겠습니다. 그리고요, 초록색 배경 앞에, 초록색 배경 앞에 있는 제 모습으로 바꿔줄게요. 벌써 이 배경으로만 몇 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지금 제 모습이고요. 이제 크로마키 판 앞에서 연기를 하고 있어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똑같이 하단에 비디오 옵션으로 들어가서 가상 배경 선택으로 들어가 주겠습니다. 클릭.
그런 다음에 밑에 보면 녹색 스크린을 사용합니다 라고 하는 옵션이 있어요. 한번 클릭을, 이렇게 보이죠? 녹색 스크린을 사용합니다. 클릭. 변화가 없죠? 이 상태에서 위에 가상 배경에 우리가 옵션을 클릭을 해줄게요. 옆에 샌프란시스코 클릭 하게 되면 와, 이 초록색 배경에 있는 부분의 모습이 쏙 빠지면서 원하는 배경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풀, 그 아래에 있는 우주, 옆에 있는 해변. 근데 자세히 보면 제 모습을 이제 자세히 보면 굉장히 그 경계면, 제 모습과 뒤에 있는 배경이 경계면이 굉장히 깔끔하게 따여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비단 제 모습이 애니메이션이라 그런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의 모습도 뒤에 있는 배경이 녹색 또는 청색 또는 이제 빨간색 그렇게 되어 있다 하면 굉장히 깔끔하게 사라지고 내가 원하는 배경을 집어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 우측 상단에 있는 X 버튼을 눌러서 창을 꺼줄게요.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해변에서 강의를 하는 효과를 볼 수가 있다. 근데 아쉬운 점은 이 뒤에 있는 이 배경, 우리 크로마키판 자체가 이 사이즈가 이 안에 어, 잘 못 그리죠. 이 안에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만 이렇게 효과가 이제 적용이 되고 이 밖에는 우리가 효과가 적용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느냐? 이 크로마키의 영역을 우리 전체로 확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원형의 크로마키 판을 활용을 했는데 조금 더 나에게 가까이 당겨서 온 이 카메라가 앞에 있는 웹캠이 이 카메라가 잡고 있는 모든 영역에 이 크로마키 초록색으로 다 도배를 시키는 거죠. 아니면 정말 이 방 안에 한 벽면을 전부 다 뭐 페인트 칠을 한다거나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스튜디오 이 뒤에 배경을 모두 다 파란색 계열로 전부 다 칠을 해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방송을 할 때 훨씬 더 다양한 효과를 적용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줌을 활용해서 우리가 연기를 할 때, 강의를 하실 때 크로마키판을 활용하신다면 우리 내 모습과 배경의 그 경계가 확실하게 구분되면서 따여지면서 우리가 원하는 배경을 집어넣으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이렇게 돌아왔고요. 또 줌을 잘 활용해서 멋진 강의, 멋진 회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른 영상에서 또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를 드릴게요. 건강하시고 안녕!